할렐루야. 10월 두 번째 맞는 수요예배 하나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빌립보 4장 13절입니다. 바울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감옥에 갇혀서 어려움을 당하고 있는 바울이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이번 주일의 찬양에 할 수 있다 하시니는 나의 능력 주 하나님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절대 불가능을 절대 가능이 되는. 우리 이번 주일 찬양에 성가대 찬양 불렀던 그 절대 불가능, 절대 가능 내용 아닙니까? 수많은 환난과 핍박에 때를 지나 나에게까지 전달된 복음이 나를 넘어서 이 시대에 살리는 복음으로 증거되길 원하네. 이런 찬양을 했습니다. 내 생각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세우고 능력보다 기도로 힘을 얻고 내 계획보다 오직 선교를 생각하며 절대 불가능해 절대 가능되게 하나님 하시는 일 속에 들어가 버리는 그러한 은혜를 받게 된 것이 바로 우리다. 이런 내용의 찬양을 했습니다. 기도하고 말씀 받겠습니다. 주님, 응답의 주님, 주의 백성들을 승리케 하시려는 하나님의 절대 시간표를 보는 눈을 열어주시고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수 있도록 마음과 생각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여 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주여, 요셉이 옥중에서 했던 그 하나님이 하나님의 꿈을 알려주시는 그 관점, 이 관점이 주님의 백성들의 관점이 되게 하십니다. 그러나 우리의 삶의 현장 속에서도 하나님의 관점을 붙잡을 수 있도록 우리의 눈을 열어주시고 생각의 기경을 넓혀주시어서 주님의 보좌와 통하는 인생 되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믿음이란 뭐냐? 전능자, 하나님이 하시는 일 속에 거하게 되므로 전능자의 능력을 누리는 열쇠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네 믿음대로 되리라 했거든요.
그럼 뭘 믿는 겁니까? 전능자의 능력을 믿는 것입니다. 전능자의 구원의 은혜를 믿는 것입니다. 전능자의 완전하신 언약 성취의 그 시간표를 믿는 것입니다. 전능자가 모든 저주 흑암의 세력을 꺾고 우리 인생을 통해서 전능자가 증명되어지는 그러한 계획을 가지고 있는 하나님의 계획을 믿는 것입니다. 이 비밀을 믿는 자들이 뭐죠? 뜻이 하늘에서 이룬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다. 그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잘 안 되고 왜 이 시간표가 늦어지느냐? 성도가 무능하게 되느냐? 결국은 창세기 3장, 6장, 11장 내 중심으로 내 생각, 내 환경, 내 형편 여기에 덫에 걸려있기 때문입니다. 사탄은 지금도 이것 가지고 네 기준, 네가 하나님처럼 되리라, 네 형편, 네 생각, 이걸 가지고 인생들을 농락하고 성도들까지 기만하며 이 시간을 낭비하게 만들고 하나님을 도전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진짜로 하나님의 능력과 계획, 시간표, 그 사랑과 은혜를 진짜로 믿으면 올인하게 되겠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방법은 어떤 역설적으로 얘기하면 가짜들은 절대 못 누리게 하시려고 이런 방법을 쓰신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언약은 반드시 성취됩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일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그 일을 위하여 증인이 되도록 우리를 그리스도의 비밀 안에 거하게 하시고 그 비밀에 대한 증인 되도록 우리를 축복하고 인도하고 계십니다. 복음은 어떤 불신자들이 쓰는 부적이나 뭘 해보면 푸닥거리 해보는 것처럼 그런 방법이 아닙니다. 본질의 변화, 이게 일어나면 근원적으로 보는 눈이 달라지고 하나님의 절대 주권자의 그 능력의 시간표를 보는 눈이 열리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권자 시간표 보는 눈, 어떤 환경에도 하나님이 우리 인생을 축복하시고 아들까지 내어주시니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성령을 선물로 주지 않겠느냐 그랬습니다. 여러분, 거기에는 모든 축복과 확신해도 해야 될, 확신해도 되는, 올인해도 되는 내용이 다 담겨져 있습니다. 아들까지 내주시니까 하나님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십니까? 얼마나 우리를 구원하시기를 소원하시고 우리 인생이 잘 되기를 원하십니까? 모든 걸 주지 않겠느냐?
우리 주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내 짐은 쉽고 내 멍에는 가벼움이라 했습니다. 우리 주님은 지금도 우리를 인도하고 계시고 지금도 우리의 삶을 때 영광 받으시기를 원하시고 지금도 하나님 여러분을 축복하고 계십니다. 이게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언약이요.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막겠고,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시는데 누가 우리를 방해하겠습니까? 하나님이 여러분들을 축복하실 수밖에 없는 그 응답의 자리에 들어가는 것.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시지를 쫓아 과실을 맺을 수밖에 없는 그 포지션. 우리 주님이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하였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교회를 통해서 여러분을 축복하시려는 하나님의 놀라운 전략. 이제 이 비밀이 여러분들에게 정말 회복되어짐으로 사무엘, 데이비드, 다윗, 솔로몬 이 시대가 최고 부흥했죠. 그 핵심에는 성전 건축이 들어있습니다. 언약궤가 있습니다. 내가 무엇이 간데 이 작은 것으로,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 간데 이렇게 즐거운 마음으로 주께 드릴 수 있습니까? 복음 실현되면 완전 승리합니다. 그게 복인 것입니다. 드리는 게 복이 아니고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수 있는 게 복이에요. 그게 복음 실현이기 때문에 의무나 책임이 아니에요. 복 받아보려고 몸부림치는 것이 아니에요. 그렇게 되니까 어떻게 되죠? 그러면서 결국은 우리 인생도 주의 것이고 주님이 우리의 주인인데 주께로 받은 것을 주께로 드릴 수 있게 된 것을 주의 손에서 받은 것을 주께 드릴 수 있는 건 감사합니다. 놀라운 복음 실현이고 놀라운 신앙 고백입니다. 절대 하나님의 능력과 그 축복, 이 은혜, 가짜는 못 누릴 수 있는, 진짜만 누릴 수 있는 이 완전한 축복, 이제 여러분이 누릴 시간표가 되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주님의 시간표가 여러분의 인생에, 여러분의 기업에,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학업과 여러분의 기능에 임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몸부림쳐서 어떤 목표를 이룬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물부들 부어주시니까 열면 닫을 자가 없고 닫으면 열 자가 없는 그분의 손으로 축복하시는 그 축복의 시간표가 여러분의 인생에, 여러분의 기업에 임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네 믿음대로 되리라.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존귀하신 주님, 귀한 자녀들을 완벽한 응답과 승리의 증인되도록 역사하실 것을 인하여서 영광을 돌립니다. 주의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땅에서 이루어지도록 믿음과 성령과 말씀으로 충만하게 하여 주시겠어요.
믿음의 기경을 넓혀주심으로 하나님의 역사를 큰 증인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손에 닿고 살아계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놀라우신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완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 하나님의 충만 돌보신 은혜 은사가 참복음의 능력자로 쓰임받도록 부름받은 모든 주의 자녀들, 생명로 이름표 가진 주님의 권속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 할렐루야.